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2장 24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읽은 것은 다니엘이 기도하는 것까지 우리가 읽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이 비밀에 대해서 밝히 보여주시는 것을 들었고 그것에 대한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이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잠깐 되새겨보면 하나님께서는 세우시기도 하시고 폐하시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주적인 질서를 만드시는 분으로서 이 세상의 왕들을 이렇게 다스리시는 참된 왕으로서 등장하시는 것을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서 배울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기도를 드리고 난 이후에 다니엘은 아리옥에게로 갑니다. 그는 바빌론 지혜자들을 죽이라는 왕의 명령을 받은 사람이었다라고 다시 소개를 하고 있죠. 이 다니엘이 그에게, 이 아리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바빌론의 지혜자들을 죽이지 마시고 나를 임금님께 데려다 주십시오. 임금님께 꿈을 해몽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제 함께 본문 살펴본 것처럼 다니엘이 곧 왕에게 가서 아뢰고 시간을 달라라고 이야기했던 것을 우리가 함께 읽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어제도 지적을 했지만 지금 다니엘이 아리옥에게 가서 임금님께 데려다 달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직접적으로 왕을 대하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들을 다 찾아놓은 이후에 이제 찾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16절에서 살펴봤던 왕에게 가서 아뢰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절차의 시작이었다라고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적절하다, 이렇게 나눈 것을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다니엘은 모든 절차를 이용하고 그리고 직접 왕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꿈에 대한 해석을 이제 들려주게 될 겁니다. 아리옥은 이제 다니엘을 왕 앞으로 급히 데리고 가서 왕에게 이렇게 아뢰입니다. 유다 포로 가운데에서 임금님께 꿈을 해몽해 드릴 사람을 찾았습니다. 왕이 요구하는 것들을 다 들어줄 만큼의 실력자를 찾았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사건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제도 함께 살펴본 것처럼 이 꿈의 해석자들, 이 복술자들, 지혜자들이라고 등장하는 이 지혜자들은 그냥 일반 그룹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지혜자들은 전문 그룹들이었고 이들은 왕에게 제안하고 해석을 통해서 어떤 일정 정도의 정치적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인물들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이 지혜자들이 전혀 알 수 없는 방식으로 꿈 내용을 아예 말해주지 않음으로써 지혜자들의 전문성을 회파했고 그리고 그들의 정치적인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도록 만들고 시간도 아예 주지 않아서 이들이 어떤 빠져나갈 구멍도 없도록 이렇게 만들었는데, 다니엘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 모든 상황들을 역전시키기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해석자로 등장하기 때문에 이것은 모든 궁궐의 대신들에게도 모든 관심을 집중시키게 되는 그런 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왕이 벨드사살이라고도 하고 달리 다니엘이라고도 하는 그에게 묻습니다. 너는 내가 꾼 꿈을 말하고 해몽까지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걸 보게 돼요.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을 합니다. 임금님이 물으신 이 비밀은 어떤 지혜자나 주술가나 마술사나 점성가도 임금님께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꿈을 비밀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히브리어는 라스, 또 헬라어로는 μυστήριον이라고 그렇게 읽을 텐데, 이 비밀이라고 쓰여져 있는 것은 우주적인 질서가 어떠한 것인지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야기하는 단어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밀은 인간적인 방식으로 얻는 지혜나 주술이나 마술이나 점성가 혹은 이제 다른 이방 신들이 제공해주는 어떠한 능력으로도 알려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니엘을 시작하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성전에 있었던 모든 기물들을 가지고 옴으로써 이제 하나님이 패배했다라고 선언하고 싶었는데, 하나님께서 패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강조하면서 이야기 나누었어요. 여기에서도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방 신들은 이 비밀을 인간의 능력으로는 이 비밀을 도무지 풀 수가 없고 오로지 이 비밀을 알려주시는 분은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뿐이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계속해서 읽어보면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임금님께 앞으로 일어날 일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임금님의 꿈, 곧 임금님께서 침대에 누워있을 때의 머릿속에 나타난 환상은 이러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서론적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 서론적 이야기에서도 이제 동일한 내용을 먼저 제시하고 있는 걸 보게 될 거예요. 임금님이 잠자리에 드셔서 앞날의 일을 생각하고 계실 때에 비밀을 밝히시는 분께서 임금님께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제 계속 이 비밀을 알려주시는 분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비밀을 밝혀주시는 분께서 알려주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비밀을 알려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비밀의 열쇠, 이것을 이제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제시하고 있는 것인데, 저에게 이 비밀을 드러내신 것은, 그러니까 지금 임금님께 주시는 이 비밀을 밝히시는 분께서 동일하게 지금 다니엘에게도 이 비밀을 드러내시는 건데, 이것은 다른 사람보다 더 지혜가 있어서가 아니라 임금님께 그 꿈을 해몽해 드려서 임금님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을 임금님께서 아시도록 하시려는 겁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비밀을 풀어내실 때에 이것은 오로지 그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을 제공하시는 것도 허락하시는 것도 그것을 풀어내시는 것도 오로지 하나님만이 하고 계시는 걸 보게 됩니다. 심지어는 다니엘이 아무리 뛰어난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 내용을 알 수 있는 비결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을 때에만 가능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본문에서 살펴보게 되는 것처럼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이 이제 강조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앞으로 일어날 일들은 제국의 변화일 겁니다. 제국의 변화가 어떤 방식으로 누구에 의해서 세워지고 무너지고 그 과정이 어떤 식으로 반복되고 뭐 이런 꿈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서술하게 되는 것인데, 우리가 이 비밀이라고 하는 건 이 궁극적인 비밀이 그러면은 무엇이냐에 대한 것을 우리가 골로새서 1장 27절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 가운데 나타난 이 비밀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성도들에게 알리려고 하셨는데, 이 비밀이라고 하는 것, 여기에서 말하는 이 비밀과 동일한 이제 미스테리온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이 됐는데, 이 비밀은 곧 그리스도시고 이 비밀은 곧 영광의 소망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이 비밀이 그리스도고 비밀이 영광의 소망이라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우리가 여기에서도 이제 제국의 변화에 대한 것이 비밀이라고 이야기했다면 예수님께서 이 제국의 궁극적인 변화를 가지고 오시는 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궁극적 변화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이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궁극적인 힘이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이 영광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는 이 힘이 마지막 다시 오시는 재림 때에 완성되어서 이 모든 불법과 불의와 우상숭배와 모든 잘못들을 한순간에 해결하시는 그 능력으로 드러나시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비밀의 영광이 드러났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비밀의 영광을 성도들에게 알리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바울의 이야기의 목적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다니엘 시대의 바벨론도 결국에 망하고, 바울 시대의 로마도 망했고, 지금 우리 시대의 수많은 제국주의적인 힘들이 중구난방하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그것의 궁극적인 완성, 궁극적인 승리는 이 세상의 제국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히 존속되리라는 것을 이 비밀의 계시를 통하여서 이 비밀을 열어 젖히심으로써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사실을 골로새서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살펴본 것처럼 이 궁극적인 계시의 완성, 이 비밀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라, 다시 오셨을 때에 완성시키실 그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서는 그 완성을 우리가 아직 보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아픔과 슬픔과 눈물과 좌절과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를 이 소망에서 끊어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령께서 우리를 이 소망 가운데로 들어가도록 만드신다라고 로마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의 비밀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능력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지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놓친다면 이 세상의 지혜자들과 다를 바 없게 될 겁니다. 우리가 참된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고 이 비밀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온전히 붙잡을 때에 이 우주적 진리를 운영하시는 우주적 완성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갈 힘과 능력과 권세를 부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비밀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이 비밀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온전히 붙잡길 원합니다. 세상의 어떤 지혜도 어떤 능력도 어떤 권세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굴복하고 무릎 꿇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배웁니다.
우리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을 때에, 그 능력을 보이셨을 때에 우리에게 참된 지혜와 능력이 얻어지는 줄을 우리가 배우오니 주님, 우리에게 이 비밀의 계시의 완성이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하셔서 그 능력과 그 권세와 그 위엄 앞에 우리가 무릎 꿇으며 주님의 능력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의 삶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